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이구야. 어? 와, 멋지다. 아, 누가 이렇게 해놓은 거야, 이거? 어이구, 세상에. 너무 멋진 곳인데? 이야, 근사하네. 안녕하세요. 예? 야, 이거 참.
갈 때 포장해서 하나씩 선물하려고.
아, 멋지다.
친구가
아이고야, 이거 뭐? 이거 보세요. 어우, 이거를 직접 다 하셨대요. 어, 이걸 하신 주인공이신 것 같아요. 거의 뭐 예술가입니다, 이건. 예술이죠. 야, 멋진 곳이네.
좋네요.
글씨도 잘 쓰시고, 어, 붓도 있고요. 저기 또, 야, 이런 닭이도 있고요. 아이고.
그거 히트 쳤잖아.
와, 이거 뭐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여기. 어.
저 원장님, 여기 뭐 원장님이냐면 저 사람을 고쳐주는 원장님.
정말 부지런하니까 형님.
야, 이거 참 대단하네.
네, 이게 쉬운 게 아닌데. 이 제주 가려면 쉬운 게 아닌데 이게.
어, 어이구야, 이게 뭐, 아니, 뭐가 이게, 아, 여기에 이제, 어, 음식 준비하고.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와,
와, 이거 토종닭 아니에요?
네.
음.
딴 데서 드시기 힘든 토종닭이에요.
아하.
야, 여기
해보셨어요?
아따, 푸짐하네, 푸짐해. 어. 야, 이게 뭐야? 어우, 이거 닭이 특이하다.
비싸고 비싼 거 비싼 거예요.
이게 무슨 닭이라고 하는 거야?
몰라, 뭐 이름 비싸고 비싸고 비싼 거 그게.
어, 이거 물어봐야 되겠는데? 네. 이게 청계 이거 그런 거 아니야? 그러지? 와, 어이구야, 닭이 아주 특이하네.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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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이거 놀래지 마라, 놀래지 마. 어.
청계, 그 다음에 공작도 있고, 백, 백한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닭이 청계하고 공작은 공작 있더라고. 백한?
예.
아니, 그러니까 평소에 잘 못 보는 닭들이에요, 자.
관상도.
아, 그렇구나.
예. 옛날에 몸값이 좀 갔던, 이제 봄에 공작하고 저기 부화장에 지금 오늘 새끼 난 것도 있고 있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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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닭은 아니죠? 이거는 다른 닭이지. 이건 토종 닭이지, 일반.
이, 이거는 이제, 예, 다른, 다른 데서.
아, 그렇구나. 예.
와, 이거 봐, 이거. 하하, 토종닭. 어?
아유.
아이고, 가마솥 걸어서 이렇게 토종닭을.
귀한 거를.
이거 유튜브에 나옵니다, 이거.
내년부터는 대박 난다.
어.
어, 직업이 혹시 철학관?
아이고.
아, 난리, 난리 나버렸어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환갑이시라고?
잘 맞춘다고.
예.
아이고. 다 살았네, 다 살았어.
다 살았어요.
아니, 아, 이제부터 이 년 넘게 고생했는데 지금
예, 그럼 시작이지. 한 살이야.
일 년 오래 말이에요?
한 살이야, 한 살. 어, 예,
예.
한 살 이제 시작이야.
예.
아, 우리는 유지만 하고 내년부터 대박 나.
네.
아이고, 이거 봐.
우리는 유지만 해. 코로나도 풀렸으니까.
근데 사실 나 코로나에도 사실은 나는
이 맛있는 거야.
바빴어요?
움직였어요. 티비를 계속 했으니까.
바쁘더라고.
건강 프로 뭐 이런 거 같은 거 했으니까.
근데 날 때 이제 그
음.
연정 가수님이라고.
돈 조금 좀 가지 마요. 찹쌀 놓고 딱 튀니까.
네.
우리 이정성 배우입니다.
어, 아, 안녕하세요. 이 카메라가 어디 미국에서 왔어요.
어.
너무 적다.
아, 그럼. 어?
예, 너
아, 성능이 작아도 작은 고추가 맵다고.
세상에 파워.
아, 그럼 파워 카메라.
예.
자,
오.
어, 이거 보세요, 이거 봐. 와, 와, 와.
예, 물구나무 섰습니다.
에이, 찢어도 너무 찢는다.
물구나무. 예.
아,
이, 이 전문가시니까.
아유.
아, 이거.
이 파워닭이래, 파워.
예, 이제 사진 찍고 계신 분이 이제 이원발 탤런트.
어, 야, 응, 음,
아니요, 저기 브라운관에서 자주 봤죠.
예.
응.
네.
아, 맛있겠다.
드라마에서 사극을 엄청 많이 했어요.
삼 점 오 킬로그램.
네.
우리 선정 씨 데리고 와. 이거 빨리 먹어야지.
아, 선정 씨 지금 안으로 들어가셨대?
어디?
아주 안마 받고 있어요.
아, 아, 그렇구나. 맛있는 닭이 다 됐어요. 빨리 와요.
어, 가져가세요.
막 자전거 타고 막 그 산악 막 이런 데 가도 그걸 다 잡아줘.
아, 물은 일 인당 하나씩.
흔들림이 없어.
아, 얼만데요?
음. 저기 한 육십만 원 안 넘어. 어.
아, 음료수 다 있어요.
소주 드실 거예요, 맥주. 맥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수건이래요.
아, 교화 좋죠.
아우, 거기 신도시 생기면서, 아니 아니 생기면서 들어 아파트로 들어갔어요.
전원주택에 사시는 거예요? 네. 저는 거기에 하반기나 내년 봄쯤에 집 가려고 보러 들어갔다가 이제 구하고 있고요. 조그만데.
예, 거기다 거기다 올, 올, 올려놓.
이게 원발이 형, 이게 제주도에서 주문해서 온 거예요.
아니 아니 여기다 놔도 돼 그냥. 오.
공수해서 온 거예요.
아, 그래? 돼지?
예.
흑돼지? 아이고.
흑돼지가 아니라 똥돼지예요, 똥돼지.
음. 아니, 그냥
고기 구우면 맛있을 거야, 아마.
예, 거기 거기 앉으셔.
소금 좀 없나? 이거 기름 소금 말고.
여기 거기 가방을 옆에다 놓고 거기
예?
기름 소금 말고 그냥
앉으셔.
그냥 소금 있어.
소금. 어, 그냥 소금 좀 줘.
그냥 소금.
음.
형님 여기 있어, 그냥 소금.
네.
제가 주인공이니까 내 말하는 다 섞여놔.
역시 여자였으면.
자, 위하여.
위하여.
자, 들어봅시다.
예.
아, 예, 예. 우리 행사를 어떻게 가져가십시다. 생각하시면.
이거 뭐야? 큰 거 아닌데?
저기 내 액션 카드. 네.
형님은 다 편집, 편집을 다 하시죠?
네가 좀 찍어봐. 나 먹는 거를. 그럼.
나는 할 줄을 몰, 편집을 몰라서.
아, 그런 걸 진즉 배워야지.
아, 삼 년 만에 이 야외에서 맛있게 드세요.
진정한 유튜브가. 자, 이 닭다리 좀 크기 좀 보세요. 한번.
종이컵, 종이컵 알아, 종이컵 저기.
아, 역시 나 혼자 사신다의 <laughs> 주인공 원발 선배님.
아,
아우, 좋아요.
맛있어요.
야, 이 빅 치킨.
진짜. 아우, 너무 맛있어.
어우, 준비가 뭐.
야, 우리 친구는
예.
아우, 많이 준비했어.
그래요? 아, 소주 드세요.
저거 저기 응, 다른 거.
어, 이게 내 거?
아이고.
오케이. 아유, 감사해요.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네.
오늘 마침 선정 씨가 스케줄이 있었네, 없었네.
어, 그니까 다행히.
음, 다행이야. 음.
네.
내가 딱 아니니까.
지금 먹는 게 뭐라고? 청개. 청개 알을 먹는 거야?
청계 유정란.
이런 이.
자, 사진,
반갑습니다.
우와.
사진 한 장 찍읍시다.
쪽 빨아 먹어야지. 아직 안 나왔어.
손이 없어요.
저거야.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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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입을 놓고 옳지, 옳지, 옳지. 더, 더, 더.
몰라요.
아, 모르는 분이 아는 분.
오늘 다, 오늘 다 몰라.
어우.
뭐 아는 거야.
아, 우리 사진 한 번 찍어달래요.
아.
아, 그래요?
예.
예.
청개.
서로 통한다고.
아니, 더, 더 숙여서 다, 그렇지, 그렇지.
음.
목을 많이 쓰는 사람 먹으면 좋다고요?
뭐, 뭐가 전기가 통하는 겨?
나,
뭐가?
가수들, 가수들은 이거 최고요.
여봐, 흘리는 거 봐. 야, 너무 좋아.
저거야.
어, 가수들은 최고야, 가수들. 어, 어.
맛있어요, 맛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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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우. 어우, 진짜 목청이 달라졌어.
일 년 만입니다.
아, 뭐, 뭔데? 카메라지.
아, 예, 안녕하세요. 네, 탤런트 이경영입니다.
아.
오늘 여기 와갖고 너무너무 좋은 분을 만난 것 같아요.
어, 아, 아, 이분?
아, 뭐, 모든 걸 다 치료한다는데, 예, 마음까지도 치료한다는데, 오늘 치료의 효과를 한번 맛보겠습니다.
근데, 아우, 근데, 우리 이경영 배우 온 다음에 내가 밀렸어. 완전히 밀려가지고, 어, 아니, 아니야, 진짜로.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건 뭐, 사실은 사실이니까. 음.
꼭 보시겠습니다. 예.
자, 우리 이경영 배우가 지금 흑돼지를 먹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어.
아.
부화장, 부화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부화장 좀 도자기 하는데
아, 아우, 저 부화시키네.
저기 있잖아요.
어, 아이고야, 부화했네.
예.
근데 저거 숨이 막히지 않나?
아니, 이거 다 저기 저걸 해놨어요.
어, 아이고야,
알을 까갖고
아이고 세상에. 그러면 얘들은 뭘 먹어, 먹나? 모이가 있나?
여기 자체에서 하루 이틀은 견뎌요.
견디고.
예. 아이고, 발이 빠졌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야, 세상에 지금 이거는 부화하는 중이고 날짜를 다 적어놨네.
그렇죠. 그래야 언제든지 나오죠.
어, 그러네.
그다음에 이거는 청계하고 백봉이고요.
이건 온도 맞춰가지고 지금 부화시키는 거고.
이거는 이제 알이 일반하고 틀린 거예요.
음. 어.
이제 이제 꿩 종류, 금, 금계, 은계 그런 거.
꽝? 아.
알이 하나에 한 만 몇천 원씩 가는 그런 알이에요.
그걸 지금 부화시키는 거야, 지금?
예. 이번 이번 달은 이거 이건 이제 냉장고에서 제가 다 만든 거예요.
아, 야, 대단하네. 직접?
그럼요. 이거 자동으로.
아, 이게 참나무에다가 지금 표고버섯을 심어놨습니다.
예, 해봐서.
아, 오, 이거 굉장히 자란 거 봐.
예. 예.
엄청 자랐네요. 이야. 아이구야. 이것도 있고. 저 밑에도 자라고. 하하. 이게 무슨 작업실?
공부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예. <laughs>
아이고, 세상에.
이거 있어야 또 일하니까.
아이고야. 없는 게 없네, 없는 게 없어.
편, 편백나무 방이에요, 여기는.
어이구야. 하하. 너무 좋다, 여기. 향이 막 그냥.
저기 밀실도 따로 있고.
오, 어이구. 세상에 너무 좋네.
혼자 한 일주일 동안 꾸몄죠, 뭐.
어.
그렇죠.
참 나와.
이런 오토바이도 직접 제가 다 개조해서 만들어요.
이 오토바이를 직접 만들었다고?
개조해서.
개조해서?
예.
어. 아니, 이게 가능한가?
할리, 할리, 국산 옛날 대림 건데 한 이십 년 넘은 거를 그거를 다 개조해서 만든 거예요.
이야, 끝내주네. 별난 재주네, 진짜.
세상에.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야 되겠는데. 어이구.
아, 네. <laughs> 연정입니다.
가려면 가지 왜 돌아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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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딴딴딴딴딴딴. 찢어지는 아픔을 보아야 하나요? 마음속의 아픔을 잊어야 하나요? 사랑한다는 말을 마오 유행가가 싼 줄 아오. 갈려면 가지. 왜 돌아봅니까? 오!
내 마음 꾸짖으니 야속하고 우울하련만
어차피 가신다면 이름마저 잊으리 정주고 내가 우네 너무나도 사랑했기에.
박수, 박수, 박수.
따라라라란 따라. 이게 이제 햄릿이 클로디우스 왕이 삼촌이에요. 삼촌한테 햄릿 왕이 살인을 당했기 때문에 이 숙부를 죽이느냐 마느냐 이러는 장면인데, 이걸 판소리에 대결하는 죽느냐 사느냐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소리, 판소리에 대결해.
어, 대결.
이게 칼이야. 아, 좀 불편하니까 여기서 일단. 아, 죽느냐 사느냐, 이것이 문제로다. 가혹한 운명의 화살을 이대로 허용하는 것이 더 현명한 짓일까? 아니면 파도처럼 밀려드는 이 많은 환난의 조수를 힘으로 막아 싸워 이겨내는 것이 더 현명한 짓일까? 죽는다. 잠이 든다. 그것뿐이겠지. 잠들어 이 생의 모든 번뇌를 벗어나 영원의 잠을 잔다면 그것이야말로 우리가 바라는 생의 극치거늘. 죽는다. 잠이 든다. 하지만 잠이 들면 꿈을 꾸게 될 테지. 그것이 마음에 걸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고해 같은 인생에 집착이 남는 법. 그렇지만 않다면야 누가 이 차가운 세상의 비난에 채찍을 던지며 폭군의 횡포, 세도가들의 멸시, 버림받은 사랑의 쓰라림, 재판의 지연, 관리들의 오만 불손을 참고 견딜 것인가. 한 자루의 칼이면 쉽게 끝낼 수 있는 일. 누가 이 지리한 인생길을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진땀을 뺄 것인가. 아, 저기 오필리어가 가는군. 숲속의 여신이여, 기도하거든 내 죄의 용서까지도 함께 빌어주오. <laughs> 오필리어, 그대는 정숙하오 아니면 아름답소. 그대가 정숙하고 아름답다면 그 두 친구가 서로 친해지지 않도록 조심하란 말이오. 그대는 정숙하오 아름답소. 수련으로 들어가. 수련으로 왜 죄 많은 사람들을 낳으려고 하오. <laughs> 수년으로 가, 수년으로.
어차피 너와 나 만날 수밖에 없는 인연일 거야. 그 많은 세월을 널 만나려고. 키 놓친 거야. 남자 키 해준 거야? 남자 키야. 오늘 밤 네가 마지막 남자였으면 나는 좋겠어. 이 보다리 우리의 사랑 하늘이 맺어준 사랑. 목이 안 올라가네.
박흥부가 형님에게 쫓겨나
응.
오.
아이씨가
근근히 살아갈지. 어이. 저아전 거동을 보아라.
헐.
괴문을 철컹 열고 돈 단양을 내어 주니 흥부가 받아들고 나 다녀오리라에 평안히 다녀오.
아이씨가
박흥부 좋아라고 질청 밖으로 성나성요 얼씨구나 좋구나 돈 벌어 돈 돈 돈 돈 돈 팔아 돈 떡국집으로 들어를 가서 떡국 한 푼어치를 사서 먹고 해라 이 사람 몹쓸 사람.
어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와, 새를 들러.
아.
흥보 듣고 하리 없어 안으로 들어가며 거기까지
얼씨구.
아야.
잘했어, 잘했어.
그만하거라.
잘했어, 잘했어. 아, 잘했어.
아.
음.
나는 저.